자, 비티입니다. 이것도 6월 모의고사 고3 39번 문제죠. 문장 위치 찾는 거. 이런 문제들이 오히려 뭐 순서보다 더 어렵다고 생각하는 애들도 많던데, 저는 순서보다는 이게 더 간단할 것 같은데, 하여튼 애들은 순서보다 이게 더, 물론 뭐 순서든 이런 문장 위치 찾는 삽입, 문장 삽입 문제든 다 <laughs> 어렵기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렇죠. 자, 보면, 자, they might be sitting. 그들이 그냥 still, 가만히 sitting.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있다. 뭐 할 때. As they imagine. 뭐를 상상해? All of this. 이런 것들이 뭐 하는 걸. Imagine은 뒤에 목적어로 이렇게 동명사죠. 뭐 하는 걸. Walking back and forth along the path. 어떤 길을 따라서 앞뒤로, back and forth. 앞뒤로, 앞뒤로 그렇게 walking. 걸어가는 것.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하면서 그냥 they might be sitting still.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있다. 이 말이 무슨 소리지? 세미콜론 쳐서 부가 설명해 놨죠. 그렇지만 they are reliving. 이 relive 이런 말, live, relive 이런 것도 좀 체험하다 이런 소리, experience, 체험하다. 특히 뭔가 상상력, 상상 속에서 체험하는 거. <laughs> 뭐 그래서 reliving, 그들이 그렇지만 reliving, 적어도 at least, 적어도 최소한 어떻게 in the imagination, 자기들 상상력 속에서 뭔가 이렇게 reliving, 체험을 하고 있는 거다. 뭐를? 자기들 발의 어떤 움직임을 최소한 적어도 상상력 속에서 체험하고 있는 거다. 약간 뭐 말도 약간은 조금 은유적인 표현처럼 조금 뭐 정확하게 머릿속에서 이해가 잘 안 되죠. 이것만 봐서. 자, 보면 researchers are studying, 연구원들이 뭘 연구하고 있다고? How our everyday physical experience in the world. 이 세상에서의 어떤 우리의 everyday physical experience, 매일매일의 어떤 그런 물리적인 경험들에서 experience, 이게 주어로 경험들이 contribute, 어떻게 contribute to 하는지. contribute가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는 소리를 했죠. 기여하다. 특히 이때 to가 전치사라고 잘 생각하래서. 그리고 뒤에 명사, 동사 오면 <clears throat> ing 동명사 써줘야 돼요. 이런 세상에서 우리의 그런 everyday physical experience, 매일매일의 그런 어떤 물리적 경험들이 how, 어떻게 우리의 이해에 contribute, 기여하는지, 뭘 이해하는 거. mathematical concept, 어떤 수학적 개념을 우리가 이해하는데 이런 매일매일 일상적 어떤 물리적인, 일상적인 물리적 경험들이 어떻게 이런 수학적 개념을 이해하는데 contribute, 기여할까, 뭐 이런 것들을 연구원들이 연구하고 있다는 거죠. The experience of walking along a path. 이 길을 따라서 걷는 것의 어떤 그 경험, experience, 경험.
이 경험이 예를 들어서 can be a metaphor, metaphor 은유, 비유 이런 소리잖아. 뭐에 대한 어떤 비유, 은유가 될 수 있다고. Thinking about arithmetic. arithmetic 이런 보통 뭐 산수 이렇게 쓰잖아. 뭐 수학보다 조금 간단한 개념을 얘기하겠죠. 뭔가 산수에 대해서 생각, 여기도 밑에 이 산수로 밑에 나오죠. 산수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런 뭔가의 어떤 은유가 될 수 있다. 어떤 길을 따라 걷는 게. 이게 무슨 소리인지 보면, the path, 그 길이 starts at some point zero. 그러니까 어떤 상상으로, 은유적으로 어느 시점에서 어떤 0이라는 어느 시점에서 이제 그 길이 시작된다고 한번 상상을 해보는, imagine 해보는 거. 그러면서 as children walk along, 아이들이 이렇게 걸어감에 따라, as 뭐뭐함에 따라 접속사로 그 아이들 0이라는 어떤 출발 포인트에 시작해서 걸어감에 따라 every step, 모든 어떤 걸음걸이, 발걸음이 every 뒤에 단수명사, 동사도 이렇게 단수 동사죠. 모든 어떤 걸음걸이, 걸음이 뭐 한다는 거요? 그 아이들로 하여금 one unit further, 한 유닛 더 나가게 한다는 거죠. 뭐로부터? From the starting point. 시작점부터 한 유닛 더 나가요. 한 걸음 걸을 때마다 어떻게 보면 하나씩 하나씩 더 더해진다고 보는 거죠. 그러고 보면 they can even take, 그리고 또 이 세미콜론 좀 더 부가 설명해놨는데 그 아이들이 can even take half step. 뭐 한 걸음이 아니고 반 걸음을 걸을 수도 있고 아니면 can take, can skip 이런 것처럼 뭐 skip along two steps at a time, at a time 한 번에 한 번에 또 두 걸음을 skip, 훌쩍 건너뛸 수도 있다는 거야. 뭐 걷다 보면 반 걸음을 걸을 수도 있고 한 번에 두 걸음을 걸을 수도 있고 뭐 그럴 수도 있죠. 훌쩍 훌쩍 뛰어서. They want to imagine if, 그리고 만약에 그 아이들이 상상하고 싶어 한다면 뭐를? What it might mean to add and five 이런 거 each 가져오고 뭘 의미하는지 뭐가 to add and five and nine, 즉 5나 9를 5랑 그리고 9를 이렇게 추가시키는 거를 5나 9를 추가시키는 게 what might mean, 무슨 의미인지 이렇게 아이들이 상상하고 싶어 한다면 그 아이들이 they could think of first walking 뭐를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야. First walking five, walking nine steps. 처음에는 뭐 walking nine steps, 아홉 걸음을 걷고 then 그리고 나서 walking five more, 다섯 걸음을 더 걷는 거, 뭐 이런 것들을 <clears throat> 아이들이 생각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한 그렇지만 또 그런 게 또한 모두 도와줄 수 있다고 아이들이 말하는 것. 때문에 그 아이들이 think about 또 뭐를 또 생각하는 거. What 14 minus 3 might mean. 즉 14 빼기 3이 what mean, 뭐를 의미하는지를 또 생각하는 걸 또 도와줄 수 있다는 거. 어떻게 하면? Because 왜냐하면 they can imagine, 그 아이들이 또 뭘 상상할 수 있어서 imagine이 목적어로 동명사 온다고 그랬죠. Walking backward, 즉 뒤로 걷는 걸 아이들이 상상할 수 있으니까 어느 이 길을 걷는데 그 0이라는 어느 한 시점을 0으로 기준으로 잡고 그러면서 또 뒤로 걸으면 그게 일종의 마이너스 형식으로 포함될 수 있으니까 결국 14 마이너스 3이 뭔가 이렇게 하려면 14걸음 걷고 또 뒤로 이렇게 세 걸음 걸어보면 아, 이게 14 빼기 3이 뭐 11이구나, 뭐 11걸음이구나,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분히 아이들이 그런 어떤 길을 걷는 거를 마치 뭔가 이렇게 수학적 개념으로 이렇게 상상할 수 있는. 여기 지금 보면 제일 처음에 <laughs> 뭐라 그래놨어, 제일 처음에. 연구자들이, 연구원들이, 리서처들이 뭘 연구하고 있다고? Everyday physical experience in the world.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하는 매일매일의 그런 물리적 경험들이 이런 수학적 개념을 이해하는데 how contribute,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까? 그런 걸 연구하고 있다. 그러니까 길 걷는 것도 일종의 산수를 뭐 생각할 수 있고 뭔가 길을 걷는 걸 산수에 대한 개념을 조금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쓸 수 있다는 거. 쭉 이렇게까지 쭉 다 적은 게 여기까지는 별 의미 틀린 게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렇게 해놓고는 그 아이들이 이렇게 직접 걷고, 직접 이렇게 걷고 걷고 이렇게 한 거 말고라도, 행동으로 하는 거 말고도 여기 보면 그 다음에 여기 they might be sitting still. 근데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있다고. 뭐 하면서? 상상을 하면서. 뭐를 머릿속으로 모든 것들이 이렇게 걷고 이 길을 따라서 앞뒤로 걷는 걸 상상하면서 그냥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있다. 그러면서 그렇게 앉아 있어 상상하더라도 최소한 적어도 in their imagination, 자신들의 상상 속에서 그냥 아이들이 그 발의 움직임을 reliving, 체험하고 있는 거다는 소리겠죠. 여기 앞에까지는 전부 다 나는 뭐 직접 어떻게 보면은 다 아이들이 걷고 뒤로 걷든 뭐 앞으로 조금씩 걷든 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직접 걸어가면서 어떻게 보면 체험하면서 산수의 개념을 아는 거고, 그 뒤에부터는 그냥 상상을 하는 거. 가만히 이렇게 그런 게 상상하면서 가만히 앉아 있을 수도 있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if they close their eyes, 눈을 감고 있으면 they might even imagine, 뭐를 상상할 수 있다고. The shape of the path. 즉 눈을 감고 있으면서 그 길의 형태를 저 어떤 길일지 상상할 수 있는, 머릿속으로 상상하면서 이제 하는 거죠. 눈을 감으면 그 어떤 길의 형태를 상상할 수도 있고 그 길에 있는 그 나무의 어떤 냄새 아니면 the sound, 어떤 소리 that is made, 만들어지는 소리 뭐 할 때 when they step on dried leaves, 그 아이들이 dried, 건조한 마른 그런 나뭇잎을 밟았을 때 나는 소리 뭐 이런 것들도 상상할 수 있다. 그러면서 상상 속에서 몇 걸음을 가면은 뭐 9걸음 가면 9고 거기서 또 5걸음 더 가면은 9 더하기 5가 돼서 14가 되고 또 뭐 14걸음 갔다가 뒤로 또 3걸음 빼주면은 뒤로 3걸음 걸으면 거기서 3걸음이 빠져서 또 11이 되고 뭐 이런 것들을 머릿속에서 얼마든지 상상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지금 처음에는 앞쪽에는 아이들이 직접 이제 길을 걸으면서 이렇게 산수의 개념을 알아가는 거고, 그 뒤에부터는 신체적 경험이 아니고 뭔가 상상 속에서 뭔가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여기 지금 그 앞까지, 5화까지는 다 어떤 직접 아이들이 걸으면서 어떤 산수의 개념을 아는 거고. 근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5의 이 자리인가 그 아이들이 대신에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상상을 하면서 자기들이 이렇게 길을 따라 걷는 걸 상상하면서 앉아 있을 수도 있다고. 그렇지만 그렇게 앉아 있어도 최소한 자기들의 어떤 상상력 내에서 어떤 발의 움직임을 체험할 수 있다. 체험하고 있는 거다 해놓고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어떻게 상상을 하고 있는지 뒤에 5번 뒤에 내용이 보여주죠. 아이들이 눈을 감고 있으면 그렇게 보면 어떻게 보면 그 길의 형태도 상상하고 그 길에 나 있는 나무의 어떤 그 길을 따라 있는 나무의 냄새, 아니면 아이들이 그 마른 나뭇잎을 밟았을 때 나는 그 소리, 뭐 이런 것들도 상상이 되면서 자기들 그 발걸음, 걷는 그 걸음을 아까 저 위에 박스 안에 있는 저 있는 마지막에 있는 것처럼 자기들의 이 걸음, 발의 어떤 움직임, 무브먼트 이런 것들도 다 상상 속에서만이라도 어떻게든지 체험할 수 있다는 거. 이게 그래서 조금은 내용이 뭐 재미난 내용이 아니라서 뭔가 이렇게 이 처음에 있는 것처럼 우리의 매일매일의 물리적 경험들이 어떻게 보면 수학적 개념을 이해하는데 어떻게 기여를 하느냐 하는 거를 이 길을 따라 걷는 거를 비유해서 해놨는데, 이게 이제 좀 신체적으로 직접 걷는 거냐, 아니면 이제 4번, 5번 더 뒤에부터 뭔가 그때부터는 직접 신체적으로 걷는 게 아니고 상상을 통해서 그런 걸 또 어떻게 경험할 수 있다는 것. 그렇게 직접 걷는 거냐 아니면 상상 속에서 걷는 거냐, 그런 것들을 나눠지는 어떤 이 기준으로 따져서 이제 5번에 저 박스에 있는 말들이 들어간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런 게 조금 내용이 이렇게 재밌는 건 아니에요. 당연히 재미없지. 무슨 소리인지 뭐 대충은 알겠는데 그래도 뭔 이딴 재미없는 내용을 내놨나 싶어도 글이란 게 늘 쉽고 재밌고 이런 호기심이 끄는 것만 보는 게 아니고 조금은 따분하고 조금 이해가 안 되거나 좀 그런 것들도 자꾸 보면서 자기가 그런 걸 익숙하게 최대한 문해력, 이해력을 키워나가야 돼요. 이해력을 키워나간다는 게 늘 쉽고 간단한 문장만 봐서 그건 뭔 이해력이 키워나가겠어. 문제도 어려운 문제 자꾸 풀어봐야지 자기 어떤 능력이 커지는 것처럼 이렇게 글도 따분하고 지루하지만 이렇게 재미없는 글이라도 자꾸 보면서 아, 이게 무슨 소리구나 하고 자꾸 이해하려고 노력해 봐야 돼. 그래야지 실력이 되는 거니까 궁시렁거리지 말고 열공하라고.